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소원을 이뤄드리는 리스지니 진철준 대리입니다. 제가 오늘 출고 리뷰를 하려고 또 작업장에 와 있는데요. 오늘 출고할 차량은 제가 여러 번 판매를 해서 리뷰 영상까지 여러 번 올린 경험이 있는 차량입니다. 벤츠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구입을 하실 때 이 차량 꼭 언급을 하고 가시는 GLE 사백 D 쿠페 이십이 년식 모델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 벤츠 GLE 사백 D 쿠페 제가 여러 번 리뷰했었는데 당연히 리뷰 때마다 너무 예쁘다고, 너무 고급스럽고 여성분들이 왜 좋아하는지, 이렇게 열광하시는지 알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씀해드렸어요. 전면부 보시면은 사실 남자들도 좋아하고 여자들도 좋아할 디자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헤드라이트도 둥글면서 스포티한 디자인이랑 귀여운 이미지 이런 걸 둘 다 살렸고, 전면부 큰 그릴, 원래는 다이아몬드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어야 되는 자리에 제가 리뷰 때마다 말씀드린 세로 그릴로 교체를 해드린다. 그 점 이렇게 변경된 사항 보실 수 있는데요. 당연히 이 세로 그릴은 순정은 아니에요. 당연히 사제품으로 장착이 되지만 사제품 중에서도 급이 굉장히 많이 나눠져 있거든요. 저가, 중저가, 그리고 고급형 돼 있는데, 이 고객님께서는 세로 그릴, 나는 GLE 오십삼 amg 같은 느낌을 내고 싶어, 그러니까 세로 그릴은 굉장히 좀 신경 써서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고가형으로 해드렸습니다. 고가형으로 해드려서 다른 부분, 이제 다른 영상의 리뷰를 보셔서 세로 그릴을 보시면은 여기 이 AMG 이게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없으면은 진짜 밋밋하거든요. 이게 하나 차인데, 네, 포인트 하나. 이게 없으면은 그냥 완전 저가, 저가형 세로 그릴을 받으셨다, 이렇게 아쉽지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이십이 년식으로 모델로 넘어가면서 GLE 사백 D 나이트 패키지 적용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고객님들 많으세요. 근데 이 차량은 적용이 안 된 차량입니다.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이 되면 안에 옵션 사항이 변경되고요. 적용이 안 됐을 경우에는 순정 GLE 이십이 년식 처음 나왔을 때 그 옵션 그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은 화이트랑 블랙이 굉장히 잘 어울리긴 하는데요. selenite, 지금 보시는 selenite gray도 크롬이 들어가니까 뭔가 반짝반짝거리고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훨씬 더 강해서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은 나이트 패키지를 그렇게 선호하시지 않으실 것 같아요. 하단 범퍼 디자인은 AMG 라인 body kit 적용으로 두 줄 크롬 라인이 쫙 적용이 되어 있고, 사실상 이십이 년식 다른 뭐 씨엘에스나 이런 걸 보시면은 이 크롬 라인이 이십일 년식에는 있었는데 이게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하이 글로시 소재로 변경해서 스포티한 느낌을 더 살렸다. 하지만 GLE 같은 경우에는 아직 페이스리프트 전이기 때문에 이런 고급스러운 깔끔한 이미지에 좀 중점을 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측면부 보실게요. GLE 사백 D 쿠페형 모델, 당연히 쿠페형 디자인답게 C필러 유려하게 너무 떨어져가지고 하, 이걸 보시고 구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네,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C필러가 떨어지면은 트렁크 공간, 이열 공간이 협소하지 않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 부분은 실내에서 잠깐 더 설명을 해드리겠고요. 지엘이가 전고가 높은 편이에요. 지금 보시면 에어서스가 올라가 있기도 하고, 그래서 사이드 발판이 이렇게 마련돼 있어서 어린 자녀분들이 탑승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다. 하지만 이게 그렇게 편리하진 않아요. 문을 여시면은 밟을 순 있는데 여기까지 막 좀 편리하게 올라오진 않는다. 그래서 디자인을 중점으로 조금 만들어 둔 것 같고요. 그래서 사이드 발판까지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옆면 디자인을 살려주는 모습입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은 이십이 년식에서 변경되는 마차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인치는 이십일 인치의 마차휠입니다. 지금 출시되는 씨엘에스도 마차휠인데 창살이 스무 개예요. 이거는 열네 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창살을 조금 더 늘려서 휠의 내구성에 보완을 했으면 어땠을까, 조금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씨엘에스는 이 마차휠로 적용이 되면서 타이어가 깨진다 이런 평도 많았어요. 내구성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타이어가 런플랫 타이어여서 그랬었거든요. 근데 GLE 같은 경우에는 광폭으로 굉장히 두터운 컨티넨탈 타이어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더 신경을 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자, 이제 GLE 사백 D 쿠페 실내 탑승해 보겠습니다. 실내 탑승하면은 처음 드는 느낌은 어, 역시 벤츠 에스유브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벤츠만의 인테리어 감성이 확실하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어디서 느껴지냐면은 이렇게 일체형으로 통합 디스플레이 된 거랑 앉았을 때 허벅지랑 허리, 등 쪽에서 느껴지는 재질이 비엠더블유랑 아우디랑 국산 차량이랑 전부 다 느낌이 다르거든요. 벤츠 같은 경우에는 가죽을 조금 더 약간 버팔로 느낌으로 좀 구겨 넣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내구성도 굉장히 좋고 착좌감도 좋거든요. 싫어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없습니다. 얼핏 보면은 올드하다 이렇게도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로 탑승해서 보시면은 절대 그런 느낌 안 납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만족스럽고, 이 차량 제가 자랑 한 번만 하고 갈게요. 전면부에서 크롬이 적용이 되면은 제가 옵션 사항이 그대로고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되면은 옵션 사항이 변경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나이트 패키지가 있으면서 옆에 보시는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는 차량은 없습니다. 없다고 봐주셔야 되고요. 크롬이 적용됐기 때문에 이 차량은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세 개까지. 당연히 조수석에도 적용이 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을 구입해 주시는 대표님께서 저에게 당부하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외장은 selenite gray 무조건이어야 했는데 메모리 시트가 꼭 포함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어요. 이십이 년식이 처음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델로 출시가 됐거든요. 근데 점점 반도체 이슈가 조금 더 어려워지면서 메모리 시트가 없는 걸로 나이트 패키지로 대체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차를 구하기가 하, 대표님께 죄송하지만 정말 어려웠어요. 네, 어려웠는데 저 리스지니 진철준 대리가 영상마다 말씀드리는 거, 정말 어려운 차, 구하기 힘든 차, 빠른 시일 내에 인도해드린다고 약속드린 제 멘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안 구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국 샅샅이 뒤져서 이 메모리 시트 있는 selenite gray GLE 사백 D 쿠페 이십이 년식으로 출고 도와드렸다는 점, 고객님들도 원하시는 색상이나 내장 컬러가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 저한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못 구하면 못 구한다, 구하면은 이 정도 예상 시간에 걸릴 것 같다, 이렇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열로 가볼게요. 자, 이제 쿠페형의 단점인 이 열로 왔습니다. 딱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단점 같아 보이나요? 제가 키가 그래도 남성치곤 작은 편인데 제가 백칠십이 센티미터에 좀 통통한 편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제가 허리를 진짜 청학동 다니듯이 이렇게 쭉 펴도 헤드룸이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엑스 파이브 구입하시려고 하시다가 엑스 식스로 넘어가시는 경우가 있고요. 엑스 식스 보시다가 GLE 사백 D 쿠페로 넘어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다가 다시 엑스 파이브 그리고 GLE 사오공으로 돌아가시는 이유가 공간성이 협소할 것 같다라는 의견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녀분들이 타시기에는 정말 걱정 없고요. 웬만한 뭐 백팔십 정도 되시는 분들이 타시면은 살짝은 좁을 수 있어요. legroom은 안 좁지만 헤드룸이. 이 열 탑승자분들께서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신장이 안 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걱정은 없을 것 같거든요. 네, 이렇게 헤드룸 공간 이 정도 봐주시면 되고, GLE 사백 D는 당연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위에 보시면은 굉장히 넓게 디자인이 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쿠페형이기 때문에 이 열 헤드룸이 굉장히 낮고 헤드라이닝이 닫혀 있으면은 굉장히 답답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많이 해요. 근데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넓게 개방되어 있으니까 고객님께서 경치 좋은 날 아니면은 눈 오는 날, 비 오는 날 걱정 없이 개방하시면서 운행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루프에 썬팅 시공 안 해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도 이제 좀 비용을 아끼겠다 이런 분들 많은데 저는 전면, 후면, 측후면 썬팅과 동일하게 작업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출고한 벤츠 GLE 사백 D 쿠페 이십이 년식 모델 간단하게 리뷰했는데요. 리뷰하면서 부족한 내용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저 리스지니 진철준 대리는 자동차 영업을 어떻게 귀한 차량을 빨리 섭외를 하고 어떻게 좋은 조건으로 출고를 도와드리는지, 이게 주 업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고객님들께 도움드릴 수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안내드리고요. 저 리스지니 진철준 대리는 리스지니 자동차 리스와 장기 렌트만 취급하는 금융 에이전트입니다. 딜러의 영역이 현금과 할부는 취급하지 않는다는 점 마지막으로 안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가 궁금하시다면 저에게 전화 또는 카톡으로 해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드리겠고요. 이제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